안녕하세요, 아나이그입니다. 날씨가 따뜻해지고 엔화가 더 오르기 전에 일본 한번 가실 생각 있으신가요? 일본 가시면 무조건 위스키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할인 정보입니다. 엔화가 요즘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할인은 필수입니다. 할인 정보에서 먼저 네이버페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먼저 10% 즉시 할인이 있고 5월 말까지입니다. 3,000엔 이상 결제 시 혜택이 적용되고요. 그리고 최대 할인 금액이 1,000엔, 그러니까 약 10,000원입니다. 주로 쓸 곳은 저희가 빅카메라입니다. 여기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최대 할인 금액이 1,000엔이기 때문에 최대 구매액이 10만원에서 10만원대에서 하시면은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유니온페이인데 우리카드랑 적용되는 겁니다. 전 다른 카드도 똑같이 적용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저는 우리카드만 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우리카드에 대해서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즉시 할인 12%라고 되어 있는데 약 10% 정도라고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간은 3월 말까지고요. 최소 결제 금액은 약 5만원이고 최대 할인 금액은 약 2만원입니다. 최대 할인 금액이 약 2만원이니까 약 20만원 정도 최대로 구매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의사항으로는 사전 등록이 필수시니 꼭 잊지 마시고요. 이에 관련된 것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놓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현대카드인데요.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. 기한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해서 혹시 시간 나시면은 기한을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현대카드의 단점은 여러분 지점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. 빅카메라 지점에서 쓰시되 지점이 지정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할인 쿠폰인데요. 마지막으로 모두가 꼭 받을 수 있는 빅카메라 할인 쿠폰입니다. 이것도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 달아놓겠습니다. 아주 심플하게 한번 고민하지 않고 그냥 가자마자 집을 수 있는 것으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. 먼저 빅카메라를 가시면요. 네이버페이, 유니온페이 요거 사용하실 때는 금액대가 10만원대이기 때문에 저 미즈나라 시바스 18년산 저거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조니워커 블루 같은 경우 네이버페이 쓰셔도 되는데 최대 할인이 1000엔까지밖에 안 되니까 우리카드처럼 2만원까지 되는 거를 사용하시면은 좀 더 이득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손 계산이라 약간의 실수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발렌타인 30년이랑 그 다음에 카발란 피노입니다. 카발란 피노가 요즘 아주 인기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 가시면은 찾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찾으시면은 꼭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700ml고요. 면세점에서 싸게 예전에는 구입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구입하기가 어려워서 일본에서도 자주, 아니 많이 사고 있습니다. 발렌타인 30년 카발란 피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야마야나 오케이마트 가시면요, 여기에 일본의 특산품인 글렌리벳 18년, 그리고 시바스리가 미즈나라, 여기가 빅카메라보다 더 쌉니다. 하지만 큰 차이는 없으니 시간 근처에 있는 거 야마야나 빅카메라 아무데나 가셔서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킹그램인데요. 그리고 울트라마켓 여기를 가시면은 Japanese 위스키가 많습니다. 가격대는 제가 킹그램 위주로 작성을 했고요. 우리카드 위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23,000엔 야마자키 12년, 하쿠슈 21,000엔입니다. 자, 할인 받으면은 최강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제 모토는 조금 더 돈을 주더라도 시간을 아끼자가 제 모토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최저 금액보다 살짝 더 비쌀 수 있으나 차라리 한 10,000원 정도 더 주시고 빨리 사고 그냥 여유롭게 여행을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앞에 말씀드린 것들은 좀 더 저희가 쉽게 살 수 있는 것들이고요. 빅카메라에서 잘 안 보이지만 보이면 바로 사면 좋은 것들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블랑톤인데요. 이거 잘 안 보입니다. 근데 요즘에 좀 후기를 보면은 많이 보인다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갔을 때는 없었습니다. 발렌타인 30년도 이게 한두 명 정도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카발란 피노 이거 요즘 한국인 분들이 많이 사가서 잘 없습니다. 보이시면은 이 세 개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일본 여행에서 빅카메라 아까 말씀드린 그 상점 같은 데 말고 리커샵 갔을 때 혹시 구입하시면 대박인 것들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블랑톤 발렌타인 30년 그리고 러셀 15년입니다. 블랑톤이나 발렌타인은 좀 보이는데요. 러셀 15년 요거 진짜 찾기 어렵습니다. 이게 빅카메라에서 사셨다는 분도 봤는데 사실 매우 어려우니 가격대를 보시고 보이시면 바로 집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아란 고숙성인데요. 18년, 21년, 25년입니다. 이게 가격대가 많이 사시는 분들 제가 못 봐서 제가 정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. 하지만 3만엔 미만이면은 무조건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3만엔에서 살짝 넘더라도 제가 봤을 때 아란 18년 빼고는 21년, 25년 이거는 무조건 사시면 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 대비 가격차가 크면서 살짝 좀 더 구하기 쉬운 것들, 하나는 듀어스 25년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바스 리갈 25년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득템하시고 일본 여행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